여러분, 무언가를 잘하려면 최선을 다하지 마세요. 이상하게 들리시나요? 하지만 이건 과학적 사실입니다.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억만장자 씨이오, 세계적인 예술가들, 이들의 공통점을 아십니까? 정작 본인들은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즐겼다고 말합니다. 뇌과학은 지금 이 순간에도 증명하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하는 순간 당신의 뇌는 망가지기 시작한다는 것을. 꼭 해야 해, 실패하면 안 돼. 이런 생각이 강해질수록 뇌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편도체가 과도하게 활성화됩니다. 편도체는 공포와 불안을 담당하는 부위입니다. 문제는 여기서 시작됩니다. 편도체가 활성화되면 전전두엽의 기능이 떨어집니다. 전전두엽은 이성적 판단, 창의력, 문제 해결을 담당하는 곳이죠. 스탠포드 대학 연구진은 스트레스 상황에서 전전두엽이 편도체를 억제하지 못한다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쉽게 말하면 이겁니다. 간절할수록 멍청해집니다. 결국 최선을 다하려 할수록 정확한 판단을 못하게 되고 초조함에 빠져 집착하게 됩니다. 간절함이 독이 되는 순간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스탠포드 대학의 캐롤 드웩 교수, 성장 마인드셋 이론의 창시자는 말합니다. 고정된 마인드셋에서는 모든 것이 결과에 달려 있습니다. 실패하거나 최고가 아니면 모든 게 헛수고가 됩니다. 최선을 다해 실패했을 때 사람들은 그 무게를 견디지 못합니다. 이렇게까지 했는데 안 됐어. 이 생각은 학습된 무기력을 만듭니다. 학습된 무기력은 심리학자 마틴 셀리그만이 발견한 현상입니다. 반복적인 실패를 경험하면 뇌는 노력해도 소용없다고 학습합니다. 그리고 다음 도전 앞에서 시도조차 하지 않게 만듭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학습된 무기력을 경험한 사람들은 우울증, 불안장애, 피티에스디에 걸릴 확률이 훨씬 높아집니다. 당신이 노력했는데 안 됐던 경험, 그게 지금도 당신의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번아웃의 메커니즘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가볍게 시작하세요. 뇌과학자들은 이를 저항 최소화의 원리라고 부릅니다. 작은 목표로 시작할 때 뇌의 도파민 시스템이 긍정적으로 작동합니다. 할 수 있을 것 같아라는 기대감. 이것이 실제로 행동을 지속시키는 연료가 됩니다. 그리고 조금씩 나아지는 과정 자체가 뇌의 보상으로 입력됩니다. 캐롤 드웩 교수는 이렇게 말합니다. 성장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들은 대부분 정상에 오르려는 계획조차 없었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한 결과로 그곳에 도착했을 뿐입니다. 좋아하다 보면 잘하게 됩니다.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즐기며 하는 거죠. 실제로 신경과학 연구는 즐거움을 느끼며 학습할 때 뇌의 신경 연결이 더 강하게 형성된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매일 일 퍼센트씩만 나아지세요. 일 년 뒤 당신은 서른일곱 배 성장해 있을 겁니다. 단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무겁지 않아야 합니다. 최선을 다하지 마세요. 대신 최선을 즐기세요. 결과가 아니라 과정에 집중하세요. 뇌과학은 명확하게 말합니다. 편도체가 지배하는 뇌에서는 창의력도 판단력도 작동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가볍게 시작하면 전전두엽이 제대로 작동하고 도파민이 당신을 앞으로 나아가게 합니다. 학습된 무기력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하나입니다. 작은 성공을 경험하는 것. 무겁지 않아야 합니다. 가볍게 시작한 사람이 결국 멀리 갑니다. 뇌과학이 증명한 진짜 성공의 비밀. 바로 최선을 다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가볍게 시작해보세요. 당신의 꿈은 그렇게 이루어집니다. 힘 빼고 멀리 가세요.